지훈아, 너 여기 웬일이야? 오늘 아빠랑 캠핑 간다고.
형.
잘 먹는다. 좀 아까 울었던 애 맞아?
저 안 울었는데요? 그 눈에 먼지가 들어가서 그런 건데.
아, 먼지. 하긴 그 유도장의 먼지가 막 장난 아니더라.
맞아요. 그 청소 상태가 엉망이에요, 아주.
맞아, 아주 엉망진창이었어. 어, 너 울다가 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
알아요. 엄마한테 들었어요. 그거 우리 엄마 특기거든요. 울다가 웃는 거.
그래? 너희 엄마는 웃는 줄 알았는데. 가만 보면 재밌어, 너희 엄마.
맞아요. 재밌어요. 근데 우리 아빤 나랑 한 약속 같은 거 별로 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.
아이, 설마. 원래 아빠들은 바쁘잖아, 많이. 너 캠핑 갈 생각 있어? 형이랑 캠핑할까?